네, 안녕하세요. 김태성 대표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제가 오늘 또 화요일 지쓰리 종목회담을 진행하게 됐는데요. 일단 사실 이제 지쓰리 종목회담이라고 한다면 저를 포함해서 세 분의 전문가가 나와서 이제 종목에 대한 이야기, 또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포트폴리오 편익과 어, 포트폴리오 이제 수익을 알려드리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늘은 일단 부득이하게 저 포함해서 두 명의 전문가가 지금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 지금 가장 핫한 이슈의 종목, 지수 대응 전략 같은 경우 이제 저와 포함해서 프로핏 전문가님이라고 하시는 또 저희 새로운 전문가님이 여러분들께 이 지수 대응 전략 그리고 이제 종목에 대한 전략을 이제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뭐 지수 종목 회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포트폴리오 기준으로 이 종목 수익률 대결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톡앤스탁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참여 방법이 있죠. 종목 상담, 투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이 이육오사 구일팔팔, 공이 이육오사 구일팔팔로 전화 주시면 실시간으로 저희가 종목 상담도 가능하고요. 또 샵 삼구팔구입니다. 샵 삼구팔구로 문자로 상담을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매수가, 뭐 비중까지 적어주시면 저희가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너튜브 톡앤스탁을 검색하시면요, 해당 게시판을 통해서도 종목이라든지 시황이라든지 그런 궁금증들을 다 물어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뭐 노란톡 메신저를 통해서도 참여를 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톡 메신저에서 별톡방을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저 포함해서 또 많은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전문가님들이 여러분들이 제시드리는 질문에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또 이제 참여 이벤트로 종목 상담이나 퀴즈 이벤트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주식부터 해외 주식, 해외 선물, 기초교육 브이오디까지 저희가 이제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또 참여하신 분들 중에 당첨되시는 분들 있죠. 저희 이제 톡앤스탁 베스트 전문가 삼 일 무료 이용을 할 수 있는 이용권도 드리니까요. 항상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오늘의 시청자 퀴즈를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죠. 일단 오늘 시청자 퀴즈를 저희가 내면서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자, 오늘의 시청자 퀴즈는 뭐냐면 최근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이것에 대한 임상 삼 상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 성공도 실패도 아닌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직 이 약품이 이 코로나십구에 효과가 있는지 효과가 없는지 모른다는 이야기죠. 자, 길리어드의 에볼라 바이러스 치료제이기도 한 이 약의 이름은 뭘까가 오늘의 이제 퀴즈인데요. 자, 일 번 렘데시비르입니다. 일 번 렘데시비르, 이 번 클로로킨, 자, 이 번 클로로킨, 삼 번 타미플루입니다. 삼 번 타미플루, 정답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샵 삼구팔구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자들은 이제 추첨을 통해서 매일 세 명을 뽑는데요. 이제 세 명 모두에게 톡앤스탁 삼 일 무료 이용권, 그리고 한 명에게는 일만 원 상당의 기프트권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정답을 하신 분들은 샵 삼구팔구입니다. 샵 삼구팔구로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저 포함해서 두 명의 전문가가 벌이는 수익률 대결 지쓰리 아니죠, 지투죠. 지투 종목 회담을 어, 진행하겠는데요. 일단 제 옆에 또 저와 오늘 함께 이 방송을 진행해 주실 프로피스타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일단 최근 뭐 코스피, 코스닥 우리 사실 이제 조정이 올 거라고 기대를 좀 했었죠.
네네.
뭐 기대라기보다는 조정이 올 거라고 좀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이제 그 말이 무색하게 뭐 지난주도 그렇고 또 어제 오늘도 그렇고 계속해서 시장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네네. 예, 예. 네.
일단 오늘 어, 오랜만에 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들어왔던 우리 시장인데 프로핏 전문가님이 보시기에 오늘의 시장을 어떻게 좀 정리를 해야 굉장히 또 도움이 될까 한번 이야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네. 네, 일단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미국 내에서 이제 코로나 그 확진자 수의 약간 그 감소세와 이제 정점을 좀 찍었다라는 그런 이슈와 또 중국 경제 지표가 생각보다는 뭐 선방하는 양호하게 좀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 이제 이슈로 국내 증시가 조정이 좀 오긴 왔어야 되는데 아직 안 온 상황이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 부분에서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우리가 그 지난 일곱 번의 급락장을, 급락장의 경험으로 봤을 때 대략적으로 급락한 부분에서 삼십오 퍼센트 이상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오고 나면은 그 이후부터는 정말로 이제 우리 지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확실한 이제 모멘텀이 이제 마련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확실한 재료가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확실한 재료가 없는 상황인데 그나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가뭄, 가뭄 땅에 단비같이 이제 외인과 기관의 순매수세가 오랜만에 좀 출현을 한 상황이죠. 출현한 상황인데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 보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천구백육십오 포인트가, 천구백육십오 포인트까지는 위쪽으로 열릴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는데 코스피는 아직까지는 코스피는 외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양지수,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이제는 정말 올라갈 거냐에 대한 바로미터는 저는 환율이라고 보거든요. 환율. 환율이 천이백 원대 아래로 약간 주저앉아 줘야지만 그때부터 외인들이 적극적인 매수가 들어올 텐데 아직까지는 천이백 원, 이백 원 이상대 지금 환율이 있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유가 문제 또한, 유가 문제 또한 해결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유가 문제 또한 해결된 게 하나도 없고, 사우디가 어떻게 보면 지금 꼼수를 부리고 있죠. 감산을 했지만 공급가를 낮춰버렸어요. 감산을 했지만 공급가를 낮춰버렸기 때문에 다시 지금 우리 실시간으로 보자면은 현재 더블유티아이 crude oil 같은 경우에는 crude oil 오월물 같은 경우에 이십이 불대를 지금 형성하고 있거든요. 이십이 불대. 단기적으로 전일, 그러니까 지난주 사월 구일까지만 해도 감산 기대감으로 이십팔 불대까지 갔던 유가가 다시 한번 이십일 불대로 떨어졌던, 떨어진 상황인데, 이 유가에 대한 관리, 리스크, 리스크적인 관리가 안 됐을 경우에는 몇몇 개 개별 종목군, 그러니까 뭐 정유 종목들 이 정도만 조금 수혜를 받지, 어, 나머지 우리 업종에서는 그 증시 전체적으로 큰 view로 봤을 때는 증시가 위로 올라가기에는 약간 악재라고 저는 이 부분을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확진자의 증가세가 감소될 뿐이지, 증가, 어, 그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확진자 어, 분이 감소가 될 뿐이지 치료제가 개발된 건 아니에요. 예, 임상 뭐 이제 들어가나요? 임상 들어가도 일 상 있죠, 이 상 있죠, 삼 상 있죠, 시판 나오죠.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언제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반등을 지속적으로 국내 지수가 올라가주면 좋겠지만 언제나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염두에 두고 매매를 전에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번 주가 정말 중요한 게 이번 주에 외인, 기관 이 두 메이저 그 수급 주체들이 지속적으로 순매수세를 조금 이어가 준다면은 그 반등이 한 번 더 이 차 상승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저는 지금 시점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위험한 칼날 위에 서 있는 저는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에서 빠져버리면 다시 한번 저점, 저점 확인하러 가는 거고, 여기에서 버텨주면은 이제 이 자리가 단기적인 저점이 되는 겁니다. 단기적인 눌림목 저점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박스권을 설정해서 보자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 박스권을 설정해서 보자면은 이 천팔백 포인트, 천팔백사십 포인트 이상 단위 단기적인 상승에, 상승의 눌림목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코스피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백구십오 포인트 이상 단위, 이상 단위 단기적인 상승의 눌림목으로 보시지 좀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한 가지 문제가 되는 부분이, 그동안 우리가 지난 삼월 십구일을 기점으로 해서 모든 그 개미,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수익을 잘 냈습니다. 그렇죠? 아무거나 사면 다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는 아무거나 살 때는 아니라 이거죠. 아무거나 살 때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매수, 매수, 매수 하지 마시고 조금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매매를 해야 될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일단 보수적으로 좀 시장을 보자라는 이야기, 또 이제 보수적으로 시장을 보자는 이유의 근거로는 역시나 원달러 환율 그리고 사우디와 러시아의 유가 전쟁은 아직까지도 해결된 것은 아니다 라는 이야기로 지금 프로핏 전문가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일단 이제 제가 여기에 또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몇 가지를 더 드려보면, 사실 이제 지난주부터 오늘을 제외하고 어제도 이러한 흐름이 좀 나왔는데, 어떠한 흐름이냐면 기관과 외국인 중에 특히 외국인이 장중에 선물을 매수를 합니다.
네네. 네네.
네, 현물은 매도를 하지만 장중에 선물을 매수를 해요. 이걸 어떻게 그럼 해석을 해야 되느냐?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외국인이 선물을 매수를 함에 따라서 시가총액 혹은 지수가 따라 올라갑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 뭐 개인 동학 개미, 개미운동이라고 불리우는 개인 투자자들의 엄청난 자금이 이 선물의 매수세를 따라서 시장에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러한 흐름에, 그러한 개인들에게 저는 외국인들이 조금 더 높은 가격에 보유하고 있는 현물을 지금 팔고 있지 않나 라는 이야기를 한번 조심스럽게 드려보겠는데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또 이 중요한 시그널이 하나 나왔어요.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코스피, 코스닥 기관과 외국인 모두 매도를 했었던 메이저 주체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가, 코스피에서 기관이 특히 연기금이 엄청나게 많은 금액을 지금 사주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보냈지만, 사실 이제 지수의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을까? 라는 또 부정적인 생각이 드는 지금 상황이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단기적인 박스권 상단 이평선 저항에 걸쳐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아마 개인 투자자들로 하여금 굉장히 좀 종목들을 사고 싶게 만드는 그러한 또 시장이 지금 연출되고 있지 않나라는 이야기. 그런데 제가 경험상 비추어 보면 항상 이렇게 좀 꼬시기라고 하죠.
예.
기관과 외국인들이 자꾸 개인들한테 자, 지금부터 올라갈 거니 또, 또 많이 참여해 주세요. 이렇게 페이크성을 줄 때 시장은 좀 크게 출렁였다라는 것을 좀 기억을 해본다면 지금 정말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칼날 위에 우리가 서 있을 만큼 굉장히 위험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겠고요. 자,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오늘 살펴볼게요. 시총 상위 종목들 살펴보면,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렇게 강한 시장이 오늘 연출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왜냐? 어제 미국장 시작하기 전에 미선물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조정을 받았었는데 또 이제 장중에 그렇다고 강한 상승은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결국에 또다시 나오는 뭐 경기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또 코로나십구에 대한 둔화세에 힘입어서 유럽도 미국도 강세를 보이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반도체 아이티만 강했다, 제약바이오가 강했다 이게 아니고요. 대부분의 업종이 지금 강하게 올라왔다. 즉 지수와 함께 모든 섹터가 굉장히 강했던 하루가 아니었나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개별적으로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오늘 조정 나왔는데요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겠지만 그간 올라왔던 거에 비해서 오늘의 조정은 정말 얕은 조정이다. 어, 이것들을 제외하고 나서는 정말 코스피, 코스닥 모두 오늘 굉장히 강했던 상승세인데, 좀 아쉬운 건 내일 우리나라가 이제 총선이기 때문에 휴장입니다. 또 이 휴장이 또 우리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또 빼먹, 빼먹으면 안 되겠죠.
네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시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차후에 종목도 알려드리겠지만 또 하루 쉬고 이틀 뒤에 열리는 시장에 대한 전략도 저희가 제시를 해드릴 테니 방송 끝까지 좀 지켜봐달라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겠고요. 자, 일단 오늘 상담 올려주신 분들 종목 상담도 이제 저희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지수가 많이 올라오니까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는데 이렇게 이제 많이 올라온 시장에서는 저도 개인 투자자들이 고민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이제 지금도 고민인 종목들이 있고 또 그 고민을 갖고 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또 이제 그러한 분들이 또 올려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한번 이 종목 상담을 드려보겠는데요. 종목 상담에 앞서서 종목 상담을 어떻게 하면 수월하게 여러분들이 문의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 한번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톡 메신저에서 검색 버튼을 누르고 팍스경제티비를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특, 혹은 팍스경제티비 별톡방을 검색을 하시면 그 해당 카톡, 노란 카톡방에 노란색 톡에 어, 입장을 하실 수 있고요. 톡에 입장을 하시면 저 포함 많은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시황 혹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대응 내역을 올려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빠르게 대응을 해드리니 꼭 참여를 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이야기 한번 가져가시라는 이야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종목 상담을 할 텐데요. 자, 엔지켐생명과학 제약바이오 쪽에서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자, 엔지켐생명과학 매수가 오만 육천삼백 원의 비중 십 퍼센트입니다. 이 주 전에 방송을 보고 매수를 했는데요. 매도가 한번 부탁드린다 이렇게 왔어요. 자, 엔지켐생명과학은 공교롭게도 오늘 자리에 없는 또 김보사님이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일단 김보사님의 종목인데, 자, 프로피사님이 보시기에 지금 굉장히 또 좋은 포지션을 가, 가져가고 있거든요.
예, 예.
어떻게 그럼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일단 뭐 엔지켐 같은 경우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치료제라는 원래 이슈가 있었는데 거기에 이제 원 플러스 원으로 해서 코로나 치료제까지도 지금 이슈에 껴있는 상태거든요. 이거 간단하게 생각하자고요. 김본스타님이 안 계셔가지고 뭐 조금 안타깝긴 한데 간단하게 생각하죠. 우리가 지난 고점 있죠. 사월 십삼일 지난 고점 칠만 칠백 원이거든요. 칠만 칠백 원 미이탈 시까지는 그냥 보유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칠만, 칠만 칠백 원이 이탈되기 전까지는 보유하시고 칠만 칠백 원 지난 고점이 이탈되는 순간은 차익 실현을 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보유해야 되냐? 현재 엔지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의 아주 메가톤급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엔지켐생명과학이 위쪽으로 아주 좋게 열려주게 된다면은 십만 원 이상까지도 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간, 간단하게 가십시오. 간단하게 칠만 칠백 원만 기억하십시오. 칠만 칠백 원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보유해보자. 이게 제 의견입니다.
음,
네, 일단 뭐 오늘 저희가 상담드리는 엔지켐생명과학뿐만 아니고 일단 제약바이오가 최근에 굉장히 강해요.
네네.
사실 이제 저도 최근에 이제 시장에 흘러가는 이 사이클을 보게 되면 사실 반도체 아이티, 뭐 반도체 하면 메모리 반도체도 있고 비메모리 반도체도 있고 하지만 작년 십이월 혹은 올해 일월까지만 하더라도 반도체가 엄청 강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최근 이 이 주 코로나십구 터지고 나서는 이 시장의 체질이 좀 바뀌었다라는 걸 느끼는 게 뭐냐, 반도체는 잘 안 갑니다.
<laughs> 맞아요.
네, 반도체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좀 움직이지 나머지 중소형주들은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뭐가 움직이냐? 결국 제약바이오가 움직이기 때문에 저는 엔지켐생명과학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어, 한 칠만 원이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는 비중을 지금 십 퍼센트라고 하셨는데 더 사셔도 괜찮지 않을까. 네, 저는 더 사셔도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리겠고, 비중이 이십 퍼센트가 된 다음에 목표가는 적어도 구만 원, 일 차적으로는 구만 원, 이 차적으로는 십만 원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음,
사실 이제 추가 매수는 그럼 언제 할 거냐? 칠만 원에 내려오면 저는 한다라고 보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칠만 원에 내려오면 파는 게 아닙니다. 손절하는 게 아니에요. 더 사시면 됩니다. 십 퍼센트를 더 사셔서 육만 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대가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는 들고 가자. 결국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 시장은 반도체 아이티 섹터보다는 제약바이오의 매기세가 지금 더 들어온 상황이고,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더 탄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엔지켐생명과학의 비중을 확대하면서 큰 수익을 노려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이 지쓰리 종목 회담하면서 혹은 팍스경제티비에 나오면서 종목 상담한 것 중에 이 비중을 확대해서 더 가져가라고 말씀드린 것은 거의 처음이 아닐까 싶어요, 올해는. 네, 그만큼 지금은 제약바이오가 계속해서 변동성을 보이는 시장이니 엔지켐생명과학 조금 더 보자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겠고, 자, 다음 칠사이이 님의 롯데케미칼입니다. 네, 롯데케미칼 매수가 이십칠만 사천 원인데 비중 삼십 퍼센트 드디어 올라오네요. 매도가를 부탁드립니다 했습니다. 이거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정유화학주들은 최근에 정말 힘듭니다. 네, 정말 힘들어요. 뭐 유가의 가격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이 변동성에 따라서 마진율도 굉장히 또 크게 변동이 되는데, 하필이면 그 변동성이 정유화학주들한테는 좋지 않습니다. 뭐 정유주들도 그렇고 화학주들도 그렇고 지난 사 분기, 올해 일 분기 그리고 다가오는 이 분기도 실적이 굉장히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주식이라고 하는 건 미래의 성장성을 먹고 움직이기 때문에, 자, 지금은 좋지 않지만 지금보다 더 최악이 있을 거냐, 이런 거죠. 그러한 기저효과로 인해서 롯데케미칼, 뭐 한화솔루션 등등 이 화학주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업황이 좋지 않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강하게 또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롯데케미칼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일단 문제는 매수가가 비중입니다. 뭐 매수가도 높은 게 좀 문제가 되고요. 비중도 굉장히 높은 게 좀 문제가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떻게 전략을 좀 드릴 거냐면 일단 가져갑니다. 네, 가져가서 이 이십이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에 도달이 되면 보유하고 계신 비중의 칠십 퍼센트는 손절하세요. 네, 이십이만 원에 도달하게 되면 보유 물량의 칠십 퍼센트는 손절을 하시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매수가까지 한번 가져가 보자. 하지만 매수가 기준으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보려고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매수가에 정리를 하고 나오기 위해서 좀 가져가 보자라는 의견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정유화학주들 중에 시총이 그렇게 적은 경우 거의 없습니다. 특히 롯데케미칼은 변동성이 그렇게 많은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매수가와 현재가의 괴리가 커서 저는 매수가의 본전에서 나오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이야기 한번 드리면서 롯데케미칼은 이십이만 원의 칠십 퍼센트 비중, 나머지는 본전 오면 그때 매도를 하자라는 이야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프로페서님이 보시기에도 아까 이 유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 롯데케미칼 한번 대응 전략 말씀 주시죠.
예, 예. 네네네. 자, 일단 뭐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한 가지는 지금 제가 김태성 대표님하고 의견이 같습니다. 둘이 꼭 이 의견을 나눈 것처럼 저도 똑같이 이십이만 원의 손절인데 저는 전량 손절입니다. 전량 손절. 왜 저는 전량 손절이냐? 제가 금일 그 방송 시작 전에도 시작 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유가 그 수요가 감소된다고 했죠. 그러면 에스케이케미칼처럼 중간재 수요도 감소가 지금 예상되는 상황이거든요. 중간재 수요도 감소가 예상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께서 매수가가 솔직히 너무 높습니다. 너무 높기 때문에 이십이만 원 정도 오게 되면은 차라리 전량 손절을 하시고 다른 종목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봅니다. 이십이만 원도, 이십이만 원도 쉽게 올라가는 가격대가 아니고 상당히 조금 제 입장에서는 너프하게 잡아드린 거예요. 이십이만 원 올라가는 것도. 왜냐하면 지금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바로 직전에 김태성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정유주가 단기간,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지가 않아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좋지가 않은데 특히나 롯데케미칼은 올해 초반인가요? 서산에서 공장 불도 있었죠. 그죠? 그런 화재 사건도 있었고 어, 이게 가지고 있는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어, 특징적으로 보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 급락장 전부터 빠졌던 종목이에요. 걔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엘지, 엘지화학이랑 이제 소송전 때문에. 그런데 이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이번 급락장 대비해서도, 급락장 대비해서도 보통 사십 퍼센트 이상 지금 올라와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이만 원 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우리 시청자분께서 나는 이 롯데케미칼 대기업이기 때문에 장기로 들고 갈 거야. 그럼 들고 가셔도 됩니다. 망하지 않아요. 이런 회사. 망하지는 않는데 우리가 조금 기회 비용이란 걸 생각했을 때는 이십이만 원 정도 오게 되면은 전량 차라리 손절을 해버리고 좋은 종목, 지쓰리에서 주는 좋은 종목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일단 뭐 롯데케미칼에 대해서는 저도 그렇고 프로피사님도 그렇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지금 설명을 드렸으니까 투자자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고 아, 이대로 좀 따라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셨을 때는 좀 행동에 옮기셔야 되는 그런 변동성이 큰 시장이다라는 이야기 한번 드려보겠고요. 자, 다음에 또 이하나 공사님이 스튜디오드래곤 매수가 칠만 육천팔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라고 하셨는데 손절가를 얼마로 할까요? 라고 정해, 질문을 주셨습니다. 일단 매수가가 칠만 육천팔백 원이고 오늘 종가가 칠만 칠천팔백 원이니 수익권이시죠. 일단 제가 한번 스튜디오 드래곤을 먼저 말씀드리면 지난주 이 시간에 아마 스튜디오드래곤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한번 드렸는데 왜 그랬냐면 사실 이제 지난주 화요일 날 씨제이이엔엠의 블록딜 이슈가 있었어요. 네, 화요일 날. 그래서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이 지수가 상승하고 종목들이 상승하는데 나홀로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떠한 이야기를 드렸냐면 스튜디오 드래곤은 코로나십구 수혜주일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높고요. 오히려 일 분기, 이 분기 지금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스튜디오 드래곤은 실적이 좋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물론 흥행 작품에 언제 나오고 또 언제 또 흥행몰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실적에 대한 이 시각차가, 시간차가 있겠, 있겠지만 그래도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어, 앞으로의 우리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미디어 관련 기업 중에 하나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저는 계속해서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드렸는데요. 저는 손절가는 당연히 칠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그때는 좀 정리를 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는 상황에서는 저는 이 스튜디오 드래곤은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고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매력도가 있다. 사실 이제 미디어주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모바일로 동영상들 많이 보지 않, 많이 보지 않습니까? 특히 이제 또 집에서 티비 볼 때도 아이피티비를 통해서 결제를 하신 분들이 지금 이용자 수가 굉장히 늘어났다라고 해요. 뭐 코로나십구 여파도 물론 있겠지만 그걸 떠나서도 최근에 이용자 수가 굉장히 많은 산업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실적은 부진할지라도 앞으로 저는 실적의 개선세, 상승세는 두드러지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스튜디오 드래곤은 일단 제가 설명을 드린 걸로 마무리하고요. 자, 이제 오늘 종목이 좀 많이 왔기 때문에 하나를 좀 더 봐드릴게요. 아난티가 올라왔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보는 남북 경협주인데 남북 경협주가 오늘 많이 올라와서 지금 질문을 주신 것 같아요. 어, 전문가님, 매수가 만 사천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입니다. 자, 지금 지수가 올라오고 종목이 올라오는데 이거 매수, 아난티에 묶여서 아마 매, 매매를 많이 못 하실 것 같아요. 이 개인 투자자. 매수가 회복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이 왔는데, 자, 프로페서님 한번 말씀 주시죠.
네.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종목 상담을 주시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이걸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팔천, 오늘 종가 기준으로 칠천구백사십 원인데 일단 그 오늘 미국 내에서 이제 대북 관련해서 이제 언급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많이 올라왔는데요.
아, 일단 이 총선이 끝나, 끝나봐야 알지만 이제 또 결국엔 또 정권이 바뀌거든요. 정권이 바뀌게 되면은 이 대북 사업이라는 거는 정말 그 양초 같은 사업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권 바뀌어버리면 다 끝나버리거든요. 지금 현재 지금 야당으로 바뀌어버리면은 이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까요? 좀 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만 사천 원이 오기가 힘들어요. 단기적으로. 오기가 힘들고 지금 이만큼 올라온 것도 상당히 다행이라고 생각하셔야 될 부분인데 단기적으로 이 부분은 좀 기술적으로만 볼게요. 이 남북 경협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 대략적으로 구천오백 원 땅까지는 한 번 정도 올라와 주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포인트가 지금 우리가 그 이번 총선에서 가장 뜨거운 게 이낙연 총리죠. 그죠? 예. 이낙연 총리가 이번 총선에서 대승을 하고 민주당이 대승을 한다면은 남북 경협주들이 다시 한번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총선 결과가 나오고 나서 얘는 어떻게, 어째, 어떻게 보면 아난티는 오히려 다음 주에 한번 다시 물어봐 주십시오. 다음 주 다시 물어봐 주시면 총선 결과를 봐야지만 어느 정도는 확실한 view가 나올 것 같다. 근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금 힘들다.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정말 박수치고 싶다. 이게 제 의견입니다.
네, 일단 뭐 프로피스타님 의견에 저의 의견을 한번 덧붙여 보자면 사실 이제 트럼프의 재선이 있는 한 해입니다, 올해. 사실 이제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이러한 악재가 없었다면 트럼프가 재선을 함에 있어서 큰 걸림돌은 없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도 지금 이게 돌발 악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제 본인이 생각지 못했던 일들이 지금 굉장히 커져서 최근에 이게 또 남북 경협 카드를 꺼내드는 것도 저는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아, 트럼프가 또 재선을 위해서 꺼내들 수 있는 몇 안 되는 카드 중에 하나인데 이것을 지금 꺼내는 건 코로나십구로 악화된 민심을 좀 잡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지 않느냐 라는 것 때문에 이제 남북경협주의 카드를 꺼냈고 그로 인해서 관련주들이 움직이는데 문제는 비중이 너무 많습니다. 네, 이러한 테마주들은 저하고 프로피스타님이 누차 말씀드리지만 십 퍼센트를 넘기면 좋지 않아요. 십 퍼센트를 넘기지 않았다면 제가 이 자리에서 또 추가 매수 이야기를 드려, 드린 다음에 뭐 목표가 손절가를 제시 드리겠지만 비중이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추가 매수는 현실적으로 불가하다 라는 이야기 드리겠고, 저도 마찬가지로 총선 이후의 움직임이 조금 더 긍정적일 수 있으니 보면서 대응하고, 그래도 어, 걱정이 되신다면 다음 주 화요일 날 저 그리고 프로피스타님 또 나옵니다. 한 번 더 문의 주시면 그때 조금 더 정확한 어, 대응 전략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